여러분, 삶은 항상 오르막과 내리막을 반복하며 변해갑니다. 내 운이라는 것은 항상 내 주변에 머물고 있으며 내가 변해감에 따라 때론 좋은 운이 나에게 다가오기도 하고 때론 나쁜 운이 나에게 다가오기도 하기 때문이죠. 물론 좋은 운이 다가올 때는 항상 일정한 현상이 생기게 되며 이는 나쁜 운이 다가올 때도 마찬가지로 그러합니다. 하여 이를 사주학에서는 운의 전조증상이라고 이야기를 하며 이 현상이 있을 때는 꼭 미리 준비를 하여 좋은 운은 더 크게 만들고 나쁜 운은 반드시 피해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세상을 가장 쉽게 사는 방법은 바로 좋은 것은 더 좋게 만들고 나쁜 것은 피하여 그 피해를 가장 적게 만들면 된다라고 우리 오행론에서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사람들은 이 쉬운 것을 몰라서 해야 할 때 하지 않고 하지 말아야 할 때 하는 어리석은 우를 범하고 있죠. 네, 요즘 젊은이들은 알량한 자신의 지식이 전부인 줄 알고 진리나 성현들의 지혜로운 말씀들을 한낱 깨묵은 소리로 취급을 합니다. 하여 그들은 영끌이니 뭐니 해서 팔아야 할 때 사는 어리석은 우를 범했고 지금 이로 인해 온 나라가 시끄럽죠. 여러분, 비가 오기 전에는 반드시 전조 증상이 있으며 가을이 오기 전에도 봄이 오기 전에도 반드시 비가 내림으로써 자연은 이제 계절이 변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네, 이는 사람의 삶도 그러한 거예요. 네, 좋은 운이 들어올 때, 삶이 변할 때는 그 누구에게라도 반드시 일정한 현상이 생기게 되는데 어리석은 사람들은 이를 알아차리지 못하고 또한 현명한 사람들은 미리 알고 이를 준비를 하니 두 부류의 사람들의 삶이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여 모르는 사람들은 저 사람은 뭘 해도 잘 돼, 저 사람은 뭘 해도 안 돼 라는 소리도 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는 전자의 사람은 잘 될 것만 또 잘 될 시기에 뭐든 시작을 하지만 후자의 사람은 운이 나쁠 때 안 될 것만 골라서 하기에 그러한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에게 이제 알려드리는 이러한 현상이 생기고 있다면 운은 이제 아주 가까이 와 있는 것이고 어쩌면 내년부터는 여러분의 삶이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물론 이를 알고 적극적으로 준비를 하시는 여러분의 마음이 필요한 것이겠죠. 첫 번째로 지금 힘들어서 숨이 턱 밑까지 차 있는 상황인 경우입니다. 여러분, 이 운이라는 것은 반드시 일정한 사이클을 가집니다. 네, 하늘은 절대 일정한 고통을 주지 않고 즐거움을 주는 경우는 없다는 거예요. 물론 이 고통을 현명하게 잘 견디고 이겨낸 사람은 반드시 그만큼의 행복과 즐거움을 얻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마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정말 벗어날 길이 없을 것 같다. 또 절망적이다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제가 학교에서 또 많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강연에서 이 운이라는 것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보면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이 운이 무엇인지를 잘 모르시더라고요. 여러분, 절대 이 운이라는 것은 여러분 스스로의 힘이 아닌 불가항력적인 그 무엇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치 비가 오는 것처럼, 날씨가 추워지는 것처럼 여러분의 능력으로는 절대 조절할 수 없는 것이라는 거죠. 네, 분명 너무 힘들어서 죽을 것 같은 사람에게도 운은 옵니다. 하지만 꼭 필요한 것은 절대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에요. 네, 운은 곧 온다, 죽어도 기다린다 라는 마음이며 또 그러한 행동이죠.
맞습니다. 죽을 것 같은 고통과 어려움을 이기고 운을 얻은 사람과 이 운을 얻지 못한 사람의 가장 큰 차이는 바로 믿음이며 또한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마음인 거예요. 네, 스스로를 포기하고 스스로를 놓아버린 사람에게는 그 어떤 운도 도움을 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조금만 기다리세요. 참고 믿고 견디세요. 이제 곧 전혀 의외의 곳에서, 전혀 뜻밖의 곳에서 여러분의 삶을 변하도록 만들어줄 운은 다가올 것입니다. 두 번째로 반드시 이마에 변화가 생깁니다. 여러분, 상학에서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이마는 천기를 담는 곳이라 이곳에서 맑고 깨끗한 빛이 생겨나게 되면 반드시 큰 번영을 얻게 되며 또 이곳이 어두워지고 탁해지게 되면 큰 불행이 다가오게 된다고 말입니다. 물론 현대 인상학에서도 이마가 깨끗한 사람을 사람들은 첫인상이 좋은 사람이다 라는 이미지로 각인을 하게 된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여러분, 하여 운의 변화가 생기게 되면 사람들은 늘 이런 말을 합니다. 뭐 좋은 일 있어? 인상이 좋아졌다. 인상이 변했네 라는 식으로 말입니다. 여러분, 그럼 이마가 깨끗해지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네, 바로 눈이 맑아지는 것이며 또한 입에 편안함이 생기게 되면 이마는 반드시 좋은 빛을 띠게 되는 거예요. 사실 이 빛이라는 것이 현대의학적으로는 좋은 혈색을 말하는 것이며 또한 이는 절대 어느 한 부분만 변하는 경우는 없으니까요. 여러분, 하여 나름의 즐거움을 만드시려고 노력을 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일정 부분 삶의 즐거움을 만드시려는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네, 그럼 이제 곧 여러분에게는 멋진 운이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운이 좋아지기 전에는 반드시 사람의 변화가 생깁니다. 여러분, 풍수학에서는 이런 말을 합니다. 세상의 모든 운을 주관하는 것은 바로 나의 무의식이며 이 운이라는 것은 절대 의식하지 못하는 자아가 만들어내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네, 하여 좋은 운이 다가올 때는 사람이 변했다라는 소리를 제일 먼저 듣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혹 너무 변했네 라는 소리를 듣고 계신가요? 그럼 이제 여러분에게 좋은 운은 곧 다가오게 될 거예요. 물론 의식적으로 지금까지의 여러분을 버리시고 새로운 여러분으로 만들려고 노력하는 것 하나의 좋은 방법일 수 있겠죠. 네, 한번 변하시려고 노력을 해보세요. 네, 모든 것을 지금껏과 다른 여러분으로 말입니다. 네 번째로, 운이 좋아질 때는 반드시 나의 스타일이나 이미지가 변합니다. 여러분, 운을 바꾸는 작은 불씨는 바로 변화입니다. 네, 세상 그 무엇이든 변화가 없이 바뀌는 경우는 없으니까요. 하여 운이 변화하는 사람은 제일 먼저 스타일부터 이미지부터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는 여러분을 대하는 사람들의 태도가 바뀌도록 할 것이며 또한 서서히 여러분의 위치를 바꾸어 버릴 거예요. 네, 하여 기회라는 것을 얻게 될 것이며 여러분이 상상치도 못했던 곳에서 운의 바람은 휘몰아쳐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혹 이미지가 스타일이 바뀌었다는 소리를 지금 듣고 계시지 못하시다면 꼭 스스로 한번 바꾸시려고 노력을 해보십시오. 네, 운이 들어올 수 있는 상황으로 만들어 버리시라는 거예요. 다섯 번째로 운이 들어올 때는 반드시 이전과 달리 분주해지게 됩니다. 여러분, 운이 들어올 때 생기는 가장 큰 변화가 바로 뭔가 계속 분주해진다는 것입니다. 네, 알 수 없이 계속 바빠지고 계속 일이 생긴다는 것이죠. 물론 이 중 뭔가 하나는 확 여러분을 변하도록 만들어 버릴 거예요. 여러분, 좋은 운은 가볍고 경쾌하며 나쁜 운은 무겁고 탁합니다. 네, 하여 좋은 운은 계속 변화하며 움직이는 것이고 나쁜 운은 늘 한자리에 계속 머물려고 하는 것이죠. 물론 여러분이 움직임이 없고 고정적이면 여러분은 계속 나쁜 운의 영향을 받고 있는 것이며 이런 여러분은 절대 좋은 운의 영향을 받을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제 곧 운을 얻을 사람에게 반드시 생겨나는 현상에 관해 알려드렸습니다. 물론 오늘 알려드린 이 내용대로 여러분이 변하시려고 노력하신다면 틀림없이 여러분에게 좋은 운은 들어오게 될 거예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셔서 늘 좋은 운을 얻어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